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십팔 년 이월 십팔 일 오전 여섯 시 공칠 분, 오전 여섯 시 공칠 분입니다. 항상 소중한 시간을 쪼개가지고 광고를 봐주신 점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쿡쿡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에 대한 흐름은 매우 또 양호하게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론 설날의 또 시점으로 인해서 매우 또 긍정적인 수급과 또 방향과 그리고 차트에 대한 흐름이 매우 양호하게 계속 흘러가고 있어서 저 또한 매우 기쁘고 있습니다. 일단 시간대비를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간대비를 보았을 경우에도 매우 양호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마 설날, 오늘까지 설날이 끝나는 이 시점 때까지는 매우 양호한 패턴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오늘은 또 얼마까지 갈 것이냐, 여러분들도 뭐 매우 궁금해 하실 텐데요. 어, 아무래도 일, 아무래도 하나 둘 둘 또는 하나 둘 사까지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직까지 이 단기 이렇게 V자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BTC 부분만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또 하나를 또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 부분과 그 다음에 퀀텀 이렇게 세트로 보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아이오타, 리플, 비트코인 골드 이렇게 세트로 보라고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라이트코인 빼먹었네요. 비트코인도 라이트코인 거의 비슷한 행보를 가장 흡사하게 가져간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흐름의 맥락이 가장 비슷하게 가는 거는 비트코인과 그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패턴은 흐름이 나쁘지 않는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V자가 나와줬고, 제가 생각했던 단기 V자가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또한 그만큼 많이 하락을 한 시점 때부터 쭉 내려가 보면 그만큼 꾸준한 매수세가 보이고 있고, 그리고 또한, 또한 향후 지금 흐름을 보았을 때도 아주 양화 형태로 거래량 비율 자체도 십 퍼센트대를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다는 점이 되게 재밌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도 과연 설날이 끝난 지금에도 과연 좋아질 것이냐, 이런 언급을 많이 하실 건데요. 어, 단기 V자가 나오고 난 뒤에는 아무래도 단기에 많이 올라왔던 그런 수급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다시 횡보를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 V자가 만약에 여기까지 올 거냐, 아니면 여기에서 멈출 거냐, 여기에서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그거는 조금 더 저 또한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 그렇지만 중기적인 패턴을 보았을 경우에도 V자가 거의 이 똑같은 이 V자가 오던지 또는 이 V자 직전에서 잠깐 횡보를 할 것인지, 이 plan A와 plan B를 다 모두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는데 이제부터 다시 또 조정기에 또 들어가는 거 아니야? 하락기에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추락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는다. 기술적 패턴으로 보았을 경우에도 단기적인 V자가 나오고 난 뒤에는 잠깐 횡보하거나 잠깐 일시적인 하락 조정은 있으나 어, 다시 추가적으로 낙폭이 나올 확률은 매우 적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뭘까요? 여기에 산, 여기에 거래량이 매수세가 제일 많은데 여기에 산 사람이 바보야? 바보냐고. 아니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오고 그 매물에서 유지를 시켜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면서 그 다음에 올라갈 때도 매우 이상적으로 올라가려고 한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여기에서 머무는 시간, 머무는 날짜가 꽤 오래 있어야 그나마 올라갈 힘을 비축을 해서 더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하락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크게 나온다. 단기로 쉬지 않고 그럴 일은 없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가고 좀 쉬고 올라가고 좀 쉬고 이런 형태로 올라가는 패턴이 가장 이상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시간대 비해서도 본다라고 치면 일단 두 시간을 본다라고 해도 V자가 나온 뒤 잠깐 스무스하게 가다가, 그쵸? 스무스하게 가다가 다시 상승을 해주고 다시 스무스하게 또 가주죠. 그러다가 다시 여기 시점에서 다시 올라와 주니 다시 또 스무스하게 가지고 올라와주고 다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거지만 아마 그렇게 많이 갈 것이냐, 그게 좀 궁금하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왜 이렇게 짧게 가져가셨어요? 이렇게 이제 언급하신 분들이 있겠는데요. 어, 저는 급락 시점대를 좀 잡아서 설명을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되겠고, 또 추세 자체가 상단과 그 다음에 단기 이평선이 거의 깨지지 않으면 그냥 계속 들고 가셔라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매우 이쁘게 계속 흘러가고 있고, 단기 반등 때 시간대 비해서도 여전히 많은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저희 맨날 배웠죠. 엠에이씨디 해석할 때도 뭐 빨간색 오실로스코프가 두 개 또는 세 개라면 버텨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해줬고, 그리고 또한 오실로스코프 자체를 뭐 넘어가고 시그널 선이랑도 또 비교를 해봤을 때 아직까지 거리감이 아직까지도 남아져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의 팁은 뭐냐, 항상 제 방송에 팁은 항상 있잖아요. 팁은 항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팁은 뭐냐, 이 이평선 이 사이에 깔아두고 있잖아요. 이렇게 깔아두고 있으면 매우 양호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거래량 대비는 거의 사망 직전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팔 사람들은 다 팔았다라는 증명이 되고, 살 사람들은 어느 정도 다시 조금 더 샀다, 그 정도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심선 자체는 이십일선을 보여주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깔아주고 여기 이 패턴과 이 패턴에 있는 이 사이에 계속 이 사이클에 계속 갇혀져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매우 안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이평과 이평 사이에 양호한 횡보 부분도 양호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매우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 없고요. 요것 또한 팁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다음에 이 흐름이 매우 나쁘다라고 보기에는 매우 어렵고요. 그리고 많이 좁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방향성이 나올 것이다 라고도 설명을 드렸죠. 어떻게 보다 보니까 비트코인 골드에 대한 설명을 해버렸는데요. 리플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비트코인 방향성이 좋으니까 리플 또한 어, 방향성이 어, 괜찮을 것 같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단기 뭐 리플 자체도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올라간다라고 해도 이 또한 어, 이 상승장에서도 올라가는 패턴에 대한 맥락이 다소 어, 어느 정도 멈출 확률이 높다. 똑같이 멈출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본다라고 해도 이 라인 대가 끝났으니까 한번 좀 볼게요. 얼마만큼 올라갈 것인지. 어, 십오. 아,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일, 일삼오오 정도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차, 편차는 좀 있겠지만 일삼오오 정도 깔아두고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 네. 왜 리플만 얘기를 해 주시나요? 이렇게 언급하신 분들은 있겠지만 왜 그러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세트로 묶었던 대비를 보았을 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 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언급을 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의 오늘 방향성이 좋은 흐름을 약간 점쳐 보았을 때 어, 상승에 대해서도 뭐 양호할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항상 시간 날 때마다 시세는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남은 설날도 즐겁고 행복하고 값진 시간으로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평창에 대한 올림픽 또한 금메달이 계속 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